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기도의 응답을 받고 싶습니까? 아이고 목사님, 뭘 물어보나 마나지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뭘 그걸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다 기도의 응답을 받고 싶으시죠? 혹시 이 자리에요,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나마 내 기도는 잘 들어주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지금 손 드신 분들, 저분들에게 가서 다 기도 제목 부탁하세요. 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부터도요. 왜 내 기도가 속히 응답되지 않을까? 예. 근데 이 말을 좀 바꾸어서 이야기해보면, 내가 드리는 기도에 제발 좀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빨리 응답해달라는 거거든요. 자, 그럴 때에는 제가 그 비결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무엇을 생각하셔야 되냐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너무나도 기뻐하시는 분이 계세요. 뭐라도 좀 더 주고 싶어서 막 어찌할 줄 모르시는, 막 안달이 나실 정도로 그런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나 자신과의 관계를 먼저 돌아보셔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의 응답은 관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에 두 종류의 차원이 있다라고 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하나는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잘 보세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어떻게 보면 지난 주간도 그렇고 이번 한 주간도 그렇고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에 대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갈 겁니다.
자, 그런 기도 제목이 하나가 있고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의식주의 문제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문제들을 놓고 우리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것들을 위해 기도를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또 하나는요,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 자, 저기에 보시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이번에는 무엇을 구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기도는 그 기도의 초점이 나 자신에게 맞춰져 있는 기도이고, 두 번째 기도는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가 있는 기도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두 종류의 기도를 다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뭐가 문제일까요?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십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삼십삼 절에 저 구절에 숨어 있습니다. 한 단어인데 어떤 단어가 눈에 띄십니까? 먼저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지금 순서를 이야기하고 싶으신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요, 어떤 선택의 문제, 너 이거 할래? 이거 할래? 그런 선택의 문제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둘 다 필요하답니다. 둘 다 중요하대요. 그러나 단 무엇을 먼저 우선순위로 할 것인가? 그 우선순위를 좀 분명히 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오해, 오해는 하지 마세요. 우리가 한 달에 월급을 받습니다. 주급을 받아요. 어떤 분들은 또 주급을 받죠. 자, 그러면 아이고, 이거를 이제 하나님 앞에 딱 놓고요. 하나님, 이번 달에도 이번 한 주간도 이렇게 굶지 않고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명 건강 주시고 일할 수 있는 터전 주셔서 하나님, 이렇게 그만큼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또 우리 가정에 한 달 또 먹고 살아가야 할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십일조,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믿음으로 제일 먼저 그것을 띄워놓는 거죠. 액수가 얼마가 되었든지 간에 한 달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뭐 나라에서 월페어라든지 연금을 받든지 한 달 우리들이 먹고 살아갈 만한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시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오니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고 제일 먼저 십일조를 먼저 띄워놓고 그리고 나머지를 다 계산을 해보는 거죠. 먼저, 먼저.
예를 들어서 우리 예수님께서요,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에 한번 보시면, 한번 머릿속으로 잘 한번 이제 그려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나와요. 그 다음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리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제일 먼저 순서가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먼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하라는 말씀이죠. 기도의 우선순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보세요. 오늘 우리에게 뭐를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자, 그러니까 오늘 당장 먹고 살아가야 할 그 생계의 문제를 위해서도 기도하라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뭐가 먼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이 먼저 내 삶 속에 이루어지도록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우선순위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통치 아닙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내 삶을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것을 먼저 놓고 기도하라는 거죠. 저희 어머니가 스물일곱 살에 시집을 가셨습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나도록 자식이 생기질 않는 거예요. 뭐 지금이야 뭐 연령대들이 많이 높아졌겠지만 뭐 삼십 대 중반도 늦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여자 나이 서른 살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자식이 없다? 이것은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죽기 아니면 살기로 백 일 새벽 작정 기도를 하셨대요. 백 일 새벽 작정 기도에 들어가셨어요. 무슨 기도를 드렸을까요? 한나의 기도였습니다. 아들이건 딸이건 하나만 주시면 평생을 주의 종으로 바치겠나이다. 그냥 저에게 일절 한마디 상의도 없이 그렇게 제 인생의 방향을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미리 정해버리신 겁니다. 그런데 그 새벽 작정 기도가 응답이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응답이 되었으니까 제가 여기 서 있겠죠. 그렇게 백 일 새벽 작정 기도가 끝나고 정확하게 일주일 만에 입덧을 하셨대요.
그리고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께서요, 제 남동생을 덤으로 주셨습니다. 어머니는 너무나 기뻐서 한 말인데, 그런데 그 말이 그만 동생에게는 비수처럼 날아와 그의 영혼 속에 꽂히게 됩니다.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그러다가 그 상처가 밖으로 언제 드러났느냐 하면 사춘기 중학교 올라가면서 그때 드러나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아무 말 없이 이 녀석이 집을 나간 거예요. 가출을 해버렸어요. 그 감수성이 예민한 중학교 시절에 자식이 밤늦도록 집에 안 들어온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 민성이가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잠을 자겠습니까? 팔짝 뛰고 환장을 노릇입니다. 그런데 꼭 집을 나간 지 하루 만에 집으로 돌아와요. 그런데 하루는 그 동생의 담임 선생님이 어머니를 잠깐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를 방문하셨는데 요즘 들어 명신이가 예전 같지 않다고, 우리는 다 신자 돌림입니다. 그렇게 발랄하고 사교성이 좋은 아이가 구석에서 그냥 쪼그려 앉아서 뭔가 얼굴에 그냥 근심이 가득 차가지고요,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혹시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냐. 그렇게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는 그날 저녁 어머니가 동생을 조용히 불러요. 그리고는 그동안 동생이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자초지종을 듣게 되고 알게 됩니다. 동생 왈, 하나님께, 형은 하나님께 기도해서 얻은 아들이고 자기는 하나님께서 그냥 덤으로 준 아들이기 때문에 <laughs> 자기의 존재 가치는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이유를 통 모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 그동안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해왔던 거예요, 이 녀석이. 물론 지금은요, 한국에서 저와 세 살 차이인데 한 삼천 명 이상 모이는 그 교회에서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최연소 안수 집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해병대에서 투스타 사단장의 운전병이었기 때문에 운전을 기가 막힐 정도로 잘합니다. 오산에서요, 사단장 헬기가 뜨잖아요. 그러면 투스타 그 그랜저를 몰고 그 포항의 공항에 도착한 시간에 맞춰가지고 이 녀석이 차를 끌고 고속도로를 달려 내려가는 거예요. 한 번은 그냥 그게 자랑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형, 나 이백 킬로미터도 달렸어. 사단장 헬기 도착하기 전에 먼저 가 있었어. 큰일 난다. 큰일 난다.
담임 목사님이 이제 교회가 크다 보니까 집회가 많이 있고 이제 대외적으로 많이 활동을 하시는데 그 운전대를 동생 외에는 누구에게도 안 준대요. 그렇게 신임을 받고 지금 신앙생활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두 아들을 낳아서 잘 키우고 있는데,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위하수병에 걸린 거예요. 위하수병이요. 들어보셨어요? 위에서 소화를 못 시키는 병입니다. 자꾸 먹는 대로 막 토를 해내고, 그래서 몸이 계속해서 말라가는 병이셨어요. 그래서 어머니는 또 한 번의 소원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죠. 하나님, 이 여종을 한 번만 살려주시면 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일하겠나이다. 그래서 기적적으로 치유를 받게 되고 늦은 나이에 신학교에 들어가셔서 이십 년 이상을 심방전도사로 사역을 하시다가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지금은 은퇴 목사가 되셨어요. 근데 대개 보면 보통 이 목회자의 집안의 자녀들이 곁길로 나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는 돈 벌러 직장에 가시죠. 어머니는 이제 밖으로 또 주의 일한다고 심방하러 다니시죠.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럼 어린 둘이 집에서 뭘 하겠습니까? 예. 근데 그럴 때마다 어머니가 늘 기도하시는 제목이 있으셨대요. 어린 두 아들을 집에 두고 심방을 나가실 때마다, 하나님, 이 여종은 주의 일 하러 나갑니다. 아버지께서 이 두 아들 곁길로 가지 않도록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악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잘 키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때부터 어머니의 신앙 모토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면 하나님은 내 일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얼마든지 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보다도 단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 우선순위를 하나님 아버지의 일에 두라는 거거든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성도님들, 지금까지 누려볼 거 다 누려보셨잖아요. 가져보실 거 다 가져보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인생의 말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빅토밸 지역으로 인도하셔서 이제 우리들의 남은 생에 저 천국을 바라보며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하고 천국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해 주셨잖아요. 그럼 우리가 남은 생애를 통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아버지의 일밖에 없어요. 예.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일밖에 없어요. 지금도 그렇게 신앙생활 하신 우리 성도님들 제가 얼마나 사랑하고 존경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때로는 그 아버지의 일이요, 예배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 아버지의 일이 기도와 찬양하는 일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 아버지의 일이 봉사와 섬김이 될 수도 있고, 그 아버지의 일이 전도가 될 수도 있고요. 즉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이라면, 하나님의 의와 뜻이 이루어지는 일이라면 그 일부터 먼저 한번 해보라는 말씀이죠. 자, 그런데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해야만 하지요? 지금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제 일도 너무나 버거운데요. 눈코 뜰 새 없이 무지하게 바빠 죽겠는데요. 순서가 뭐 그리 중요한가요? 그럴 때에 하나님은 아주 명쾌하면서도 심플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너희들의 아버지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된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자식 간의 관계는요, 무슨 어떤 필요를 충족시켜 주거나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 주어서 성립되는 관계는 아니잖아요. 즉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가 된다는 말은 너희들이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나는 너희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지금 너희들의 그 속사정과 그 고민하고 속에서 울고 있는 그 눈물의 의미들을 나는 다 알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삼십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신대요. 우리들의 형편과 속에 있는 사정들을 다 알고 계신답니다. 자, 그러니까 자식의 입장에서도요, 정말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믿고 고백한다면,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전하고 듣고 있다면, 무슨 문제가 생길 때마다요, 어떤 필요한 것이 생길 때마다 우리들의 생활의 부족함을 놓고 아버지를 찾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그저 아버지시니까. 그래서 거기에는 어떤 이유도 조건도 없다는 거죠. 그냥 아버지니까 효도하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을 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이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
결혼을 한 지 어느덧 오십 주년을 맞이한 어떤 부부하고요, 이제 막 결혼을 해서 깨가 쏟아지는 신혼부부하고요. 물론 이 두 부부는 모두가 다 서로를 사랑하고 진심으로 아껴주고 존경하며 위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차이가 나는 점이 있습니다. 서로 대화를 나눌 때 보면 알아요. 이 부분에 있어서 신혼부부는요, 절대로 오십 년 된 부부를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서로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아직 서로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치약 짜는 것부터 싸운다고 하잖아요. 밑에서부터 눌러야 돼, 위에서부터 눌러야 되는지, 양말을 거꾸로 벗어나야 되는지, 발가락부터 이렇게 빼가지고 벗어나야 되는지, 그거서부터 싸운다잖아요. 서로의 마음을 잘 몰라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실수도 많이 하게 되고요, 후회하는 일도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젊은 부부들은 대개 대화를 많이 하려고 해요. 그래야 상대방의 속사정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일로 와서 좀 대화로 풀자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를 드신 분들은요, 도대체 뭔 대화를 할 게 있냐는 거예요. 왜요? 평생을 함께 걸어왔거든요. 굳이 뭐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요, 그냥 웬만한 것은 상대방의 눈빛 하나만으로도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과 마음을 읽어낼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눈빛만 봐도 척하면 삼천리죠. 그러니까 지금 상대방의 감정의 상태가 어떠한지, 이런 상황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 내가 이럴 때 상대방은 어떤 반응을 하며 나오게 될지 거기까지 미리 예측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왜요? 그만큼 살아온 세월의 흔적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서로의 관계가 아주 친밀해지고 가까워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성도님도 계세요. 여보, 당신 우리 죽는 그 순간까지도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우리 함께 천국에 갑시다. 나와 없이 혼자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을 남겨두고 내가 어떻게 하늘나라에 먼저 갈 수 있겠냐고, 내가 어떻게 먼저 눈을 감겠냐고. 그래서 지금부터 그것을 놓고 기도하시는 성도님들도 있어요. 바로 우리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오십 년 된 부부가 서로의 눈빛만 봐도 서로를 파악할 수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친밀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단둘이 있고 싶어 하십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골방의 기도예요. 자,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너는 기도할 때에 내 어디에 들어가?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는 데 있어서 다른 어느 누구에게도 일절 방해를 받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너와 나 단둘이만 은밀한 교제를 나누자는 거거든요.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다 하는 거예요. 바로 그때에 우리는 아버지께 얼마든지 우리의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왜 이렇게 전도가 힘들어요? 아버지, 요즘 너무 죽을 맛이에요. 너무 속상해요. 너무 답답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말은요, 푸념까지도 한숨까지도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아니 무제한급으로 절대 비밀이 보장된다는 거죠. 절대로 새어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후회하게 만들거나 우리를 실망시킨 적이 한 번도 없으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는 그 어떤 말도 그 어떤 속사정도 다 드러내놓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사람일수록 그만큼 아버지와의 관계가 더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며 그 신뢰가 더 두터워진다라는 말씀이죠. 자, 보세요. 아버지와 이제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양반다리로 앉으셔도 되고 의자를 놓고 의자 위에 앉으셔도 되고, 중요한 것은 기도의 자세를 갖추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감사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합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 축복을 기억합니다. 이마만큼 살아있는 것도, 이렇게 운전하며 다닐 수 있다는 것도, 이렇게 일할 수 있다는 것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는 언제나 생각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아버지의 영이 내 속에서 역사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내 자신의 잘못된 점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되고 깨달아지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내 자신을 반성하며 뉘우치게 되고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왠지 누군가를 용서해주고 싶어요.
자꾸 불쌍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가엾고 처량하고 애처롭고 사랑을 나누고 베풀어주고 싶은 마음이 막 밀려와요. 마음에 막 도끼가 막 빠져나가는 거예요. 마음이 막 흐물흐물거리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타치하고 있어요. 그리고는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그 문제를 놓고 그 고민들을 놓고 이제 아버지 앞에 다 털어놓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의 도우심을 구하게 됩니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조용히 눈을 감고 이제 아버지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봐요. 아버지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아버지가 어떤 깨달음과 감동을 주시는지 마음의 귀를 열고 잠잠히 기다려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섬기는 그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세요. 아버지의 마음은 늘 하나입니다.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식들이 잘 되기만을 바라신다는 거예요. 자식들에게 최고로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바로 그런 아버지와의 관계를 무엇보다도 잘 맺는 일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라는 말씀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 아버지가 원하시는 일을 기꺼이 해드릴 수 있는 것, 즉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 아버지는 우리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을 일일이 다 알아서 채워주시고 책임져 주실 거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은 내 일을 책임져 주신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자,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기억하십시오. 기도의 응답을 받고 싶으십니까? 그러시다면 하나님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를 먼저 생각해 보는 일이고, 그 관계를 더욱 가까이 친밀하게 가꾸어 나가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남들이 이런 말을 듣도록 좀 하세요. 아, 큰일 나, 저 사람 건들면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이런 말 들을 수 있도록 아버지와의 관계를 아주 가까이 친밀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아버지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도록 그렇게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세팅해 보십시오. 오늘 저 마태복음 저 축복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